아, 아빠 기말고사 일 등 한 거 같은데?
어, 일 등 했다고? 그러면 아빠가 맛있는 거 사줄게.
제거요? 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나와!
떠순아, 떠순이 뭐해?
아, 아빠. 아, 저 시험 끝나서 책 읽고 있어요.
아, 시험 끝났어? 오, 기말고사 끝났으니까 그래, 책 읽는 것도 머리 식힌 것도 좋지.
아, 아빠 기말고사 한 거 같은데?
어, 일 등 했다고?
어.
어떻게, 뭐 아직 성적표도 안 나왔는데 어떻게 일 등 한 줄 알아?
애들하고 다 맞춰봤는데 내가 시험 제일 잘 본 거 같은데?
어. 어, 그, 그래? 예전에 보면은 그런 느낌이 있어. 시험 잘 봤을 때. 오, 그럼 드디어 일 등 하는 거야?
와.
또 그동안 이번에 기말고사 잠도 안 자고 열심히 하더니 드디어 우리 떠순이가. 그래, 우리 그러면 아빠가 맛있는 거 사줄게.
어.
나가자. 나가 저녁 먹자. 떠순이 고기 맛있게 먹어요. 안녕하세요. 어, 우리 시킬게. 어, 뒷고기. 네. 좋아. 고맙습니다. 우와. 여기는 술은 셀프래. 갖다 먹고 나중에 계산하면 된대. 여기. 갖다 놔. 음, 자, 네, 오늘 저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공부하느라 힘들었어? 수고 많았어? 음. 먹어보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
못 찍었나? 멸치 찍어 먹어야지. 음. 멸치 최고야.
음,
식감이
진짜 맛있어.
껍데기를 이 인분을 더 시키자고.
어, 그래? 여기다 먹. 아, 네.
껍데기 이 인분, 껍데기 좀 먹을까? 껍데기?
근데 먹어야지.
껍데기. 응. 껍데기 봐봐. 식감이 진짜 맛있네.
아, 너무 맛있는데?
여기 이 동네 고깃집 많이 망하겠다. 오케이. 기름을 좀 더 빼고서 나중에 뒤집어서 먹으면 돼. 진짜 맛있다. 껍데기. 껍데기 진짜 맛있다. 껍데기 특유의 양념이 있죠.
음.
양념 진짜 맛있어.
이거 멸치에서
멸치에서 또
이 노래가 되게 많이 나와.
여기?
음. 저 축구박스야?
사장님 노래 좋아하시나 보다.
이거 이 노래는 자기랑 나랑 추억의 노래 아니야?
그래?
나의 이 솔리드 노래잖아.
음.
뭐.
오늘 아까 낚시 가서 아빠가 진짜 많이 잡았어.
아빠, 일 등인데 더 먹어줘야죠.
응? 아예. 너는 다음에 전교 일 등 하면 반에서 이제 반에서 일 등 한 거 가지고 너 너무 폼내는 거 아니야?
아, 알겠어.
어. 그래, 다음에 전교 일 등?
거리죠?
그래. 그냥, 그냥, 그냥 열심히 하는 모습만 진짜 보여도 아빠는 할 것 같아, 요즘에.
네.
대박.
근데, 근데 할 줄 알았어, 언젠가는.
네.
아, 뭐야?
맛있게, 맛있게 먹어.
네, 알겠습니다.
먹고 이제 빨리 가자, 이제. 좋지, 기분 좋지.
일 먹어서
마무리하고. 가자. 예. 그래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알겠습니다. 다음에 일 등에서 저 저는 소고기 먹겠습니다.
소고기? 너무, 아, 너 마음대로 일 등 하니까. 응, 알, 네, 알겠습니다.
네요.
다음에 떠돌이 또 일 등 하면 소고기 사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니, 밥 준비 다 했는데 떠순이 밥 먹으려는데 왜 안 와?
기말고사 준비해야 되잖아.
아, 기, 기- 공부한다고?
공부하고 있을 거야.
아, 밥 먹을 때 밥 먹어야지. 뭐. 아이고, 참. 떠순아, 너 지금 뭐해? 밥 먹으니까. 야, 엄마 공부한다는데 너 잤냐? 거기서? 책상에서?
피곤해.
피곤해? 아휴, 참. 기말고사 공부한다 그러더니 그 자고, 아이고.
아, 이상하다. 나 일 등 했는데.
아이고, 꿈 꿨구만, 이것도. 아이고, 참. 야, 침이나 닦어, 얼굴에. 빨리 나와, 밥 먹게.
아, 내 아빠.
오늘 연포탕입니다. 한 마리 뜯겠습니다. 짜잔. 한, 한 마리 더? 와, 살아 움직인다.
너무 맛있겠다.
떠순아, 살아 움직이는 연포탕 먹고 힘내서 열심히 해봐.
네, 아빠. 아, 아빠. 나 일 등 하는 거 꺼서 뭐 좋은 일 생길 것 같아.
응. 그치. 그래. 좋은 꿈대로, 좋은 꿈 꿨으니까, 이번에. 하여튼 잘해봐.
네, 아빠 화이팅.
음.